5번은 지금 여기 가로 있는 게 있어서 아무런 도움이 안 되니까 일단은 풀어 헤쳐서 자, 이렇게 적어주고, 아, 여기 G지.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역함수 있는 애 역함수끼리 묶어서 정리를 하면 이거 어떻게 쓰냐면 얘를 G하고 F를 바꾸고 역함수 이렇게 붙여야 되는 거지. 순서 바뀌면서 나온다 그랬어. 자, 그러면 얘는 GF의 역함수 그리고 FG하고 이렇게 묶고 여기에 X가 이렇게 돼 있는데 얘가 X가 되었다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어떤 걸 끌어낼 수 있냐면 F와 G를 합성을 했는데 X가 되었어. 그럼 여기서 우리가 F의 역함수는 G입니다. F와 G가 모두 역함수 존재한다고 하면 이렇게 끌어낼 수 있거든. 그러면 이 원리를 그대로 적용을 해서 F의 역함수와 G가 X가 나왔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여기서 찾아낼 수 있는 거는 F의 역함수에다가 역함수를 붙인 애가 G입니다. 이렇게. 왜냐면 여기서도 지금 요 관계로 넘어갈 때 어떻게 써? F에다가 역함수를 붙여놓은 거지. 그러니까 얘도 여기에다가 이렇게 역함수를 붙여서 생각한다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결국은 F가 G입니다. 이런 식으로 끌어낸다고. 그럼 여기서도 봐봐. G 역함수, 아니 G하고 합성한 거의 역함수는 이거에 역함수를 붙이게 되면 FG예요. 이렇게 되고 역함수의 역함수는 사라지면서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런 결론을 얻을 수 있다는 거지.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게 G에다가 fx를 합성을 하게 되면 G의 x 자리에 fx가 들어간다는 얘기지. 이렇게. 그러면 fx가 2x-5니까 그리고 마이너스 2x 플러스 5 플러스 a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f의 g를 합성을 하게 되면 f가 이 자리에 gx 들어오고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는데 2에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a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2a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는데 이 두 함수가 같아지려면 결국엔 뭐야? 5 플러스 a랑 얘랑 얘랑 똑같아야 되는 거지. 2a 마이너스 5. 그러면 a를 이쪽으로 넘기면 a가 되고 마이너스 5 건너가니까 10이 되네. 근데 a 값 구하랬으니까 답은 10 이러면 되겠네.